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로컬 뉴스입니다.
애틀란타 라디오 코리아는 새로운 채널 AM 790으로 청취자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됩니다. 광대역 송출을 자랑하고 있는 AM 790 채널을 본사가 매입 완료함에 따라 고품질의 방송으로 청취자들께 서비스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현경 기자가 전합니다.
애틀란타 라디오 코리아는 오늘부터 기존 AM 1040 채널과 함께 새로운 라디오 채널이 된 AM 790에서 동시에 청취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AM 1040은 12월 말일자로 방송이 중단되며 2017년 1월 1일부터는 AM 790에서만 라디오 방송을 청취할 수 있습니다. 2005년부터 정다운 방송, 우리말 방송이라는 표어 아래 한국어 방송을 송출해온 애틀란타 라디오 코리아는 세 번에 거친 주파수 변경과 많은 우여곡절 끝에 어제 12월 14일 AM 790의 매입을 마무리하고 12월 15일인 오늘부터 자체 AM 주파수 790으로 방송을 송출합니다. AM 790은 테네시 차타누가에서도 청취가 가능하며 라그랜지는 물론 콜럼버스, 어번, 앨라배마에서도 청취할 수 있으며 사우스캐롤라이나 접경, 메이컨을 지나 워너 로빈슨을 지나 페리에서도 청취 가능합니다. AM790은 기존 라디오 채널이었던 AM1040과는 달리 85번 하이웨이 선상 피치트리 시티에서 지미 카터까지는 24시간 채널로 방송이 송출됩니다. 이와 함께 AM790은 방송이 시작되는 시각부터 깨끗한 음질로 청취 가능합니다. AM790을 청취하실 수 있는 방법은 라디오 외에 자체 앱을 통해 스마트폰에서 청취할 수 있으며 앱스토어에서 ARK790을 입력한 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AM790은 매일 오전 10시에 카카오톡 친구를 통해 로컬 뉴스를 전달해드리며 유튜브에서도 만나보실 수도 있습니다. 본사 박건건 대표는 새로운 AM790 채널로 앞으로 계속 고정되면서 더욱 버라이어티하고 재미있는 편성으로 청취자들께 다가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 아틀란타 라디오 코리아가 2005년 6월 아틀란타 하늘에 한국어 방송을 처음 송출한 이후 드디어 2016년 12월 15일 AM 790번이라는 자체 주파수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라디오 코리아 늘 항상 동포 여러분 곁에 같이 있을 것이며 AM 790번은 앞으로 아틀란타의 한인들의 고유 주파수가 될 것입니다. 사랑해 주시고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애틀란타 라디오 코리아는 2017년 1월 1일부터 AM 1210을 통해서 우리말 기독교 방송을 송출할 계획입니다. AM 1210 기독교 방송은 400번 몰 지역부터 게인스빌, 스와니 지역, 그리고 다운타운까지 청취가 가능하며 2017년 내에 한인타운으로 이전할 계획입니다. 이로써 애틀란타 라디오 코리아는 우리말 방송을 채널 AM790과 AM1210 두 채널로 여러분께 더욱 자주 다가갑니다. ARK 뉴스 김현경입니다.
2016년도 포브스지 선정 비즈니스와 일하기 가장 좋은 곳 순위에서 애틀란타가 9위를 차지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이서영 기자가 전합니다.
이번에 포브스가 선정한 미국에서 비즈니스와 일하기 가장 좋은 곳 순위는 인구가 가장 많은 200개 미국 주요 도시를 대상으로 고용 성장, 사업 및 주거 비용, 소득 증가, 삶의 질, 그리고 노동력의 교육 수준 등 14개 지표를 평가한 것입니다. 포브스지는 무디스의 분석 자료와 미국 센서스 자료 등을 사용해 순위를 작성했고, 성별이나 성 정체성과 관련된 고용차별을 금지하는 법적 기반을 평가 기준에 반영시켰습니다. 애틀란타에서는 메트로 지역 인구 규모가 572만 3,300명, 전체 생산 규모가 3,130억 달러, 연간 생산 성장률 예상치가 3.5%인 것을 근거로 이번 순위에서는 미국에서 사업과 일하기 가장 좋은 도시 9위를 기록했습니다. 포브스 홈페이지는 미국에서 다섯 번째로 가장 큰 도시인 애틀란타가 대규모의 대학 졸업생을 배출해 애틀란타에 본사를 둔 코카콜라, 홈디포, UPS와 델타 등의 대기업에 필요한 인재를 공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ARK 뉴스 이서영입니다.
지난 60년간 200만 달러 상당의 보석을 훔쳐 미국에서 희대의 보석 절도범으로 유명한 80대 노파가 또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86살의 도리스 페인 할머니는 전날 조지아주 애틀란타의 한 쇼핑몰에 있는 보석상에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훔쳤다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이 경찰은 페인이 뒷주머니에 2,000달러 상당의 목걸이를 숨기고 상점을 빠져나가려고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디캡 카운티 구치소에 갇힌 페인 할머니는 전에 잡혔을 때도 보석 대도답게 보석 훔친 걸 후회하지 않는다며 다만 잡힌 게 후회될 뿐이라는 명언을 남겼다고 AJC 컨투션은 전했습니다. 언론의 보도들에 따르면 페인은 20대 때부터 호주머니가 깊은 우아한 옷을 걸치고 최고급 백화점 직원들을 매료시키며 보석을 훔쳐왔다고 전했습니다.
애틀란타 한인회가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학업 중인 한인 학생들을 위한 제1회 장학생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 접수 마감은 오는 20일까지입니다. 김현경 기자입니다.
애틀란타 한인회의 수년간의 숙원 사업이었던 장학사업이 드디어 첫 발을 내딛어 장학위원회가 발족되어 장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결성한 장학위원회 위원장에는 최선준 씨가 내정됐고 장학위원회는 심승재 씨, 이종일 씨, 어영갑 씨, 이경성 씨, 오성수 씨, 최용국 씨, 배현주 씨가 위촉됐습니다. 백이성 한인회장은 우리 주변에는 환경 때문에 학업에 지장을 받고 재능을 묵혀두고 발휘하지 못하는 학생들의 흔들림을 조금이라도 버텨주고 키워줄 애틀란타 한인회 산하 장학회가 발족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아틀란타 한인회에서는 48년 역사 중에서요, 처음으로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으니까 많은 학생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좋은 관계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장학위원회 측은 한인 커뮤니티의 창의적이고 잠재력이 풍부한 우수 학생을 발굴하고 한인 차세대의 육성을 적극적으로 모색하려는 데 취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애틀란타 한인회 사상 최초로 지급하는 장학금은 한인회비로 협조해준 12만 동포들과 한인회로 장학금을 쾌척해준 한인들의 정성이 모아져 만들어졌습니다. 참여 대상은 고등학교 11학년 또는 12학년 재학 중인 한인 학생으로 애틀란타 거주자이어야 하며 신청 방법은 한인회 웹사이트에서 지원 신청서를 다운로드받아 서식을 작성하면 됩니다. 신청서와 함께 신청자들은 부모님의 2년치 tax 보고서, 고등학교 전학년 성적표, 자기소개 에세이, 봉사활동 증빙 자료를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 접수 마감은 오는 20일까지이며 접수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놀크로스에 소재한 한인회관 사무실에 제출하거나 우편으로도 가능합니다. 제1회 장학생에 선발되면 각 수여자당 $1,000의 장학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총 10명에게 지급하는 장학금 수여 대상 심사 발표는 12월 31일이며 결과는 개별 이메일로 통보됩니다. 한편 장학금 수여식은 내년 1월 7일로 예정되어 있는 한인회 신년 시무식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ARK 뉴스 김현경입니다.
조지아 교도소 관리당국이 절도 혐의로 알바니 전환 교정시설에 수감 중이다 탈옥한 남성을 찾기 위해 공개 수배에 나섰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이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탈옥범인 돌셀 윌슨은 10년 징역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었습니다. 그는 절도 혐의로 알바니 전환 교정시설에 수감 중이다. 전환 교정시설의 특혜인 외부 근무를 위한 외출을 했다가 도주했습니다. 그는 키 6피트 2인치, 몸무게 203파운드로 조지아 교도소 관리당국은 그가 민간인 의상을 착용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를 목격하는 사람은 즉시 911에 신고해야 합니다. 알바니 전환 교정시설은 주에서 운영하는 교도소에서 복역하던 죄수들이 서서히 사회로 복귀하면서 머물게 되는 곳으로 조지아주에서는 총 13개의 전환 교정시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전환 교정시설의 기능은 죄수들이 지역사회에서 유급 일자리를 찾도록 복역 중에 일을 하기 위한 외출을 허가해주는 것입니다. 이번에 수배 중인 탈옥범은 이러한 제도하에 근무를 위해 외출한 도중에 도주했습니다. ARK 뉴스 이서영입니다.
재외동포재단은 통일교육원과 재외동포 통일교육 활성화를 위한 교류협력 협약을 지난 7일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글학교 교사나 동포 청소년들의 고국 방문 시 통일교육을 강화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김현경 기자입니다.
재외동포재단은 통일부 통일교육원과 재외동포 통일교육 활성화를 위한 교류협력 협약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서는 2014년 4월 10일 체결한 재외동포 대상 통일교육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서 3조에 따른 부속 합의서로 양 기관은 재외동포 한국어 교육사와 청소년 초청교육 개기 시 통일교육을 연계해 실시하고 재외동포를 위한 통일교육 교재를 공유한다는 내용의 세부 협력 사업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또한 재외동포재단 한국어 교육 사이트인 스터디코리안에 통일교육 콘텐츠를 제공키로 했습니다. 협약을 통해 재단과 교육원은 새로운 한반도와 동북아 구상을 위해 재외동포들의 역할이 있다는 점에 공감하고 통일 문제에 대한 국제적 지지 기반과 모국의 통일 문제 인식 제고에 적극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또한 재단은 재외동포 차세대들이 통일 문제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통일교육원이 신규 개발 중인 통일교육교재 통일아 안녕을 내년 중 해외 한국교육원과 재외 한글학교에 배포할 예정입니다. 한편 동포재단 관계자는 각국 동포는 국제사회에 한반도 통일의 필요성을 알리고 지지 기반을 넓힌다는 면에서 통일 전도사로서 기여할 방안이 많다면서 한민족의 미래주역이 될 차세대 동포도 통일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ARK 뉴스 김현경입니다.
복합 엔터테인먼트 공간 체인 오브 체인 메인 이벤트가 지난 화요일 스와니 지점을 오픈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이서영 기자가 전합니다.
이번 주 새로 오픈한 메인 이벤트 스와니 지점에는 22개 레인 규모를 자랑하는 최첨단 볼링 시설, 100여 개의 멀티미디어 비디오 게임, 당구대, 레이저태그, 밧줄타기와 케이블라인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주방장이 엄선한 메뉴와 다양한 알코올 음료가 제공되는 바를 비롯해 피자와 치킨 등이 판매되는 카페테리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이벤트 스와니 지점장인 에릭 에스틴은 귀넷 데일리 포스트지와의 인터뷰에서 메인 이벤트는 볼링, 게임, 음식 등 패밀리 엔터테인먼트를 원스톱으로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서 5살부터 95살까지 모든 연령대를 위한 곳이라고 자부했습니다. 특히 손꼽을 만한 비디오 게임 시설 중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8피트 크기 스크린을 자랑하는 팩맨 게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생일 파티와 연말 파티, 학교 및 교회 행사, 비즈니스 행사 등을 진행할 수 있는 파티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 규모가 큰 행사의 경우 오버나이트 대관도 가능합니다. 메인 이벤트는 미국 전역에 30여 개 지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애틀란타 지역에서는 스와니 지점이 세 번째입니다. 에스틴 스와니 지점장은 대부분의 메인 이벤트는 suburb 시장을 공략하고 있어 스와니 지역의 성장 가능성을 고려할 때 스와니 지점은 매우 적합한 위치로 작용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메인 이벤트 스와니 지점은 471 노스홀트 파크웨이에 위치해 있으며 영업시간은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그리고 일요일에는 오전 11시부터 밤 12시, 월요일과 금요일에는 오전 11시부터 새벽 2시, 토요일에는 오전 9시부터 새벽 2시까지 운영됩니다. 다만 학교 방학 기간에는 요일과 상관없이 오전 9시에 오픈해 연장 운영합니다. 이상 ARK 뉴스 이서영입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로컬 뉴스였습니다.